약간 승관이 구도로 찍고 싶었는데 오늘은 관악산을 승관이 손민수 하러 가보려고 해요. 요즘 약간 등산에 맛이 들려가지고 지금 사당역으로 가고 있어요. 오늘 승관이가 바랬던 좋은 날씨. 아, 진짜 좋아. 원포 동생이 먼저 같이 가자 해서 진짜 생각도 못하고 있었는데 생각해보니까 승관이 관악산 갔던 게 생각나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어? 안 돼, 버스 지나간다. 안 돼. 괜찮아요. 3분마다 한 대씩 오니까.
다 됐잖아. 예, 예. 글로 다 끊어달래. 날짜로 해서, 오늘 날짜로 해가지고.
사당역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 오늘 날씨가 진짜 진짜 좋아요. 진짜 좋죠.
오늘은 아까 얘기한 원푸원 승관이가 못 갔던 4번 출구.
사당역 도착했는데 계단이 너무 많아서 벌써 집에 가고 싶어요. 잠깐만, 4번 출구 어디야? 어? 4번 어디야? 어? 4번 출구로 가야 되는데? 일단 3번 출구로 가서 길을 건너든지 해보겠습니다. 뭐지? 이 느낌이 아닌데.
갑니다. 어느 신발? 아, 어느 신발? 오케이. 어느 신발? 승관이가 봐. 자기 주장 확실. 그러니까 여기서 타고 저기 중간에서 내려. 어? 어디? 와! 자만추 완성. 사랑해.
와, 근데 오늘 하늘 개 이뻐서 올라가면은
응. 아니 그러니까. 어, 진짜 이쁘겠지. 나 우리 나를 잘 잡았어. 승관이가 얘기한 김밥집, 저 김밥집.
어디가 김밥이야?
그래, 여기 김밥을 여기서 사야 된다는데 전 이미 꼬마 김밥을 사버려가지고. 근데 아까 그거 사니까 간에 기별도 안 올 것 같긴 한데 하나만 쌀까 더?
등산 가서 살을 찌러 온 거니 뭐 하는 거니. 가만. 와, 벌써 배고파.
승관이가 이렇게 지나온단 말이야. 브이로그 보면. 여기서 오른쪽으로 가면 된다 했어. 근데 오늘 날씨가 너무너무 너무 좋아. 승관이가 바랬던 좋은 날씨. 우리가 다 가지고. 난 날씨 요정이니까.
승관아 맛있겠지? 네가 못 먹는 거 먹는데.
널 위한 선물이 있다. 맘프가 과일 쳐돌이거든요.
와, 미쳤다.
메론이랑 약간 무슨 포도? 약간 근데 좀 귀한 포도랑 너가 좋아하는 파인애플.
미쳤다, 미쳤다. 고마워, 우리 가서 야무지게 먹.
까비됐어요. 이제 가서 또 야무지게 먹자. 벌써 이제 가방이 얼마나 큰지 실감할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이제 가방 진짜 크다.
가방 진짜 커. 왜냐면 얘가 지금 넣고도 이만큼이 남았어. 이만큼이. 이만큼이 남아있어.
맛있게 드세요. 즐거운 되세요.
감사합니다. 조심히 많이 먹겠습니다. 여기서 15분 걸어야 산이 나온대. 아유, 아유, 승관아. 야, 너 되게 건강한 것만 손민수하게 하는구나. 승관이 땐 벚꽃이었는데 우리는 단풍을 보겠구나. 시작 전에 미리 말씀드리자면 올라가다 힘들면 내려올 거예요, 저희. <laughs> 그러니까 정상을 꼭 볼 그런 의지까지는 없고, 올라가다가 죽을 것 같으면 내려올 거예요.
아니, 언니 말 듣고 머리가 개웃긴 거야.
아, 편의점 가서, <laughs> 다음까지 고구마랑.
우리나라 가니까 물티슈가 필요하대요. 나오자마자 다음까지 해남 고구마.
편의점 들려가지고 물티슈랑 좀 이런 걸 사겠습니다. 산에 물티슈가 필요하다 해가지고 왜냐면 막 이렇게 밧줄을 잡고 올라가는 데도 있더라고요. <laughs> 네, 해남에서 만들었다 해가지고 참지 못해. 아니, 탄수화물이 있어야 돼, 이거. 에너지가 없으면 안 돼서. 네.
안녕하세요. 찾아보자. 없나봐. 그 승관이도 몇 시간 찍은 거를 십몇 분으로 줄인 걸 거 아니야. 아, 내가 브이로그 만들 때마다 느끼는 건데. 아, 줄이는 게 진짜 힘들어. 근데 벌써 이만큼 왔는데 좋다. 집에 가고 싶어. <laughs>
기분만
그래서 관악산 연주대. 저 위에.
129일 9.1.
승관아, 잘해볼게. 덕분에 건강한 손민수 고마워. 고마워. 승관이 항상 물 많이 마셔라. <laughs> 다 그런 손민수. 물 많이 마시고 운동하고 비타민 챙겨 먹고. 배드민턴. 여기 와서 배드민턴 쳐도 재밌겠다.
오! 배드민턴!
배드민턴 보이세요? 와, 여기 와서 배드민턴 치고 가면 재밌겠다.
연주대 이쪽으로 갈게요. 승관이가 초반에 브이로그를 잘 찍어놔서 시작해보겠습니다. 야, 잘 담긴다. 야, 날라다녀요. 호시 같다. 여튼 길이 이래요. 아, 진짜 험하다. 근데 어떻게 내려오냐. 벌써 좋은데요? 남산도 보이고 집에 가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지금 10분도 안 탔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left hand, right, left hand, right. 그래서 우리는 오른쪽. 저기서 얘기하잖아. 아, 나 바보였네. 여기서 그냥 오른쪽으로 갔으면 됐는데.
아까 갈림길이 있었는데 제가 왼쪽을 탔는데 왼쪽은 아니네요. 하, 나 진짜 바보다. 그러니까 아까 저기서 잘 올라왔으면 됐는데 내가 저기서 이렇게 간 거야. 그래서 이렇게 가서 저기 뭐 저쪽 계단 쪽이랑 관음사를 갑자기 나들이를 하게 된 거고, 원래 이 길대로 그냥 쭉 올라왔으면 여기를 만나고 여기 관악 체력센터를 지나치고 다 쭉 갔으면 됐는데.
근데 승관이한테 이런 말이 좀 그렇지만 누가 봐도 오른쪽 길인데 <laughs> 왜 왼쪽으로 왔을까? 네. 우와, 엄청 높다. <laughs> 승관이 바이브. 롯데타워 보여? 야, 내려가자, 내려가자. <laughs> 남산도 봤고 저희 롯데도 봤으니까. 저기 너무 힘들다 진짜. 아, 진짜 너무 좋다. 저녁 보인다. 저거 빨간 색깔 보인다. 그런데. 우와, 맞는 것 같은데? 63빌딩이랑 저기 남산타워도 있고 일로 보이면 여기 롯데타워도 있고. 저희 다 봤어요. 정상이에요, 여러분. 와, 진짜 너무 좋다. 그래, 승관아 고맙다. 고맙다. 아, 힘들어. 3.4km 남았어요. 많이 왔죠? 아, <laughs> 이거 쇼쇼쇼쇼. <laughs> 야! 이게 웃겨. 아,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그래, 아직 한 3km 남았거든요? 야, 그만 봐도 될 것 같은데, 이거. 이만큼 올라왔어요. <laughs> 그만 가고 싶어요.
단풍을 담고 싶은데 약간 역광이라 잘 안 담기고.
어떻게 가?
조금 더 올라가 볼게. 아, 근데 진짜 많이 올라온 것 같은데 카메라로 안 잡힌다 이게?
그러니까 이 단풍도 카메라에 안 담겨.
아, 이게 진짜 진짜 높이 올라왔거든요? 근데 카메라로 보니까 진짜 낮아 보인다. 약간 억울해.
어, 존나 억울해.
<laughs> 좀 많이 억울하거든요 지금? 저기 한강도 보이고 남산타워도 있고. 여기 서울 다 보이는 게 신기하다. 사랑 돈 명예. 전망대까지 올라오긴 했는데 개멀었거든요 지금. <laughs> 아, 저까지 어떻게 가? 이 계단 지나서 저 뒤에까지 가야 되거든요? 계란 먹을까? 계란?
어, 이렇게 좋다.
마봉이, 너는 편하게 엄마한테 안겨가지고 지금 좋은 공기 마시고 좋겠다 야.
엄마, 나 좀 씻겨주세요.
왜? <laughs>
엄마, 저 너무 꼬질해요.
괜찮아. 조금 꼬질었대. 계란. 부승관이야 한 입에 먹었지만 우리 못해. 눈부셔. 아, 우리 애들 우리 덕분에.
업어서 왔네, 우리가.
<laughs> 너네 아빠 왔던데야. 귀염이. 아, 나 레쏘 너무 좋아 진짜. 이거 셉스트릿 메시지 카드 제가 원호 뽑아서 둘이 교환했어요. 우리 소중한 추억 많이 만들어 갈 거고, 그리고 1일 취미 생활, 아, 삶을 즐겁게 한번 <laughs> 해보겠습니다.
일일 취미.
올라가지야.
가자!
여기인 것 같거든요? <laughs> 네, 잘 모르겠어요. 승관이가 어떻게 앉은 건 잘 모르겠어요. 나 먹었다. 여기가 승관이가 앉아서 사진 찍은 자리. 똑같이 사진 찍고 김밥 먹으러 올라가 볼게요. 아, 왜 정상에서 김밥 먹냐고 부승관. 아, 진짜. 출발. 아니, 한 10걸음 걸었는데 각이 안 나와서 봤더니 여긴 것 같아.
요즘에 저기서 각이 안 나오더라.
여기가 승관이 찍었던데. 그리고 사진 다시 찍었어. 여기였어요. 승관이가 서서 사진 찍어, 셀카 찍어서 올린 데. 여기가 진짜 아빠가 왔던데요. <laughs> 이제 김밥 먹는 존으로 드디어 제발 좀 가자. 아니, 아까 사진 찍고 지금 몇 걸음 더 왔는데 야, 저기서 어떻게 사진 찍은 거야 얘는? 여기거든요? 여기 그냥 여기 낭떠러지 서서 사진 찍은 거임. 혼자 와서 진짜 저런 사진 잘 찍네. 아, 진짜 신기하다. 여튼 멀었어요. 가보자고. 연주대 이제 몇 킬로미터인지도 안 써주고요. 사당역으로 돌아가면 이제 늦었거든요. 올라가야 돼요. 짜잔. 가보자.
진짜 몇 킬로인지도 안 써있는 게.
<laughs> <laughs> 아, 웃겨.
이만큼만 가면 돼.
엄만큼만 가면 된다는 게, 야, 우리가 진짜 지금 얼마나 왔는데 아직도.
나쁘지 않은데? 1시간 반이야.
아, 가볼게요. 아, 저희 1시간 남았고요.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죠? 그쵸, 원프님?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계단을 앞두고 잠깐 쉬기로 했고, 원프가 싸운 짜잔! 샤인머스켓 <laughs> 먹고 다시 출발해볼게요. 아, 힘들어요. 너무 힘들어요. 드디어 정상이란 단어를 써주고 있거든요. 연주대. 아, 연주대 보이냐 여기서? 아, 저기 있다. 오른쪽 위에.
오, 가까워졌다.
아, 엄청 가까웠어요.
개 가깝다.
이제 드디어 연주대가. 숨 못 쉬겠어. 아까까지만 해도 별로 악 들어간 산중이 괜찮은데? 이랬는데. 아, 진짜 힘들다, 이제는. 아, 진짜. 짜잔. 목소린 짜잔인데 얼굴은 짜잔이 아니야. 진짜 완전.
짜잔형.
짜잔. 아, 진짜 이거 하나만 붙들고 올라왔는데 풍경이 너무 예뻐, 너무. 근데 아직도 정상이 아니라니. 1km도 안 남았어? 오케이. 그렇대요. 여기서 포기하면 바보니까 가볼게요. 네, 또 시작이고요. 이거 어떻게 가? 20분, 6분 승관아 왔어. 아, 여기다 계단 어떻게 만들었지 진짜? 승관이가 왜 경이로워했는지 알겠다.
이게 있다고? 야, 진짜. 야, 이게 진짜 험난하다. 여러분, 여기 무조건 등산화 신고 오셔야 되고요. 무릎 보호대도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여기까지 올라왔는데 계단이 없고 다 바위예요. 네 발로 올라와야 돼요. 사족보행해야 돼 진짜로. 이거 어떻게 지나가요? <laughs> 연무대 앞에 두고 지금 못 가게 생긴. 왔어요. 드디어 왔어요. 여기 승관이가 찍었던 데가 여긴 것 같아. 이렇게 해서. 짜잔. 결국 완등을 했네요. 중간에 포기하고 갈 줄 알았는데, 그러니까 포기하고 갈 길이 없어요. 그러니까 오실 거면 그냥 <laughs> 여기까지 오는 거 생각하시고 오셔야 될 것 같고, 중간에 길이 없어서 막 돌 그냥 자족보행으로 오셔야 되고, 진짜 물티슈 필수 꼭, 꼭 챙겨주셔야 돼요. 그래도 왔으니까 승관이 따라서 김밥을 좀 먹어보겠습니다. 지금 4시 21분.
노란색 뭐지 않아?
응. 아, 그런가? 둘이 소통이야, 소통. 이제 김밥 먹고, <laughs> 김밥도 먹고,
동시에 올라왔는데.
뭐냐, 김밥 먹고 과일 먹고 좀 추워서 얼른 내려가야 될 것 같아.
과일 먹고
지금 약간 119 신고해서 내려가고 싶어요. 일단은 가봅시다. 부승관! 여기 왜 올라왔어? <laughs> 뭐야? 저희 지금 하산하다 말고 지금 외줄타기 해야 되거든요. 아, 그래? 아, 미쳤나봐, 근데. 아, 너무 무서운데? 아, 가볼게요. 잠시만요. 아니, 적합해서 붙여놓은 줄 알았는데 <laughs> 수질 검사 부적합. 미쳤냐. 아, 진짜 못 내려올 뻔했어요. 저희 산에서 고립될 뻔했다가.
카메라 요 사진 찍어야 이거 써보세요, 써보세요.
저희요? <laughs>
밤에 누가 한번 찍겠어. 이거 털고.
동영상이. 아, 먼지 터는 데도 있어요? <laughs> 응. 이거 진짜 예쁘다. 우와. 그러게요. 진짜 예쁘네요. 네. 집에 도착을 했고요. 후기라고 하면 해가 너무 빨리 져서 겨울에 가실 분들은 조금 일찍 갔다가 일찍 하산하시는 거를 추천드리고요. 사당으로, 그러니까 승관이 코스가 진짜 진짜 많이 힘든 코스래요. 거기 사시는 분이 처음 온 사람이 사당으로 시작을 하는 거는 되게 힘들고 어렵다. 저희가 내려온 길은 과천 쪽으로 해서 올라가는 길이었는데 내려올 때 보니까 거길로 올라왔으면 훨씬 수월하게 올라왔을 것 같긴 하더라고요. 처음 오시는 분들 거기가 나을 것 같고, 저는 생각보다 올라가는 건 좀 수월하게 원프랑 잘 올라왔고 내려올 때 해가 져서 다다다닥 내려오느라고 지금 발목이랑 <laughs> 무릎이 아작이 날 것 같아요. 체력이 되시는 분들은 <laughs> 일찍 갔다 일찍 내려오시고, 만약에 좀 오래 걸릴 것 같으신 분들은 여름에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사당 쪽이 확실히 view는 진짜 좋고, 네, 진짜 예쁜 것 같아요. 저의 오늘 승관이 손민수 관악산 등산 브이로그는 여기까지 찍고, 네, 다른 영상으로 또 찾아올게요. <laughs> 이게 뭘 봐야 될지 모르겠어요. 얼굴로 브이로그 찍는 사람들은 어떻게 찍는 거지? 또 얼굴 볼 일 있을지 모르겠지만 이젠 딱히 안 그래도 될 것 같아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 <laughs>